오른발의 압력은 자, 잘 보시면 오른발 밟고 왼발 밟고, 자, 여기서 스윙을 할 때 밀면 어떻게 돼요? 훅이 난다고 했죠. 그래서 오른발은 어느 정도 적당히 버텨주고 돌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스윙을 하고 나면 이 팔로우 구간에서는 생각보다 제 오른발 엄지발가락 보면 힘이 남아있어요. 자, 오른발에 체중이 있고 왼발로 체중을 넘어오고 얘를 던지는 순간에는 오른발이 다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오른발이 딸려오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버틴 상태에서 던지고 이후에 딸려오겠죠. 왜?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야 얘를 밀어내는 힘이 강해질 거니까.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스윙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많이 밀고 가는 스타일이다. 그럼 이런 분들한테는 좀 과하게 표현해서 오른발을 끝까지 잡고 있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면 좀 빨리 고쳐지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내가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많이 엎어치는 분한테 자, 오른발을 많이 붙여놓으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안 그래도 엎어치는데 왼쪽이 너무 확 열려버리니까 슬라이스는 훨씬 더 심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